자, 이제 PC 운영체제 이 과목에 대한 내용인데요. 한글 윈도우즈의 그 특징과 기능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글 윈도우즈의 특징이라 그래가지고요. 주로 시험에 출제가 많이 되는 선점형 멀티태스킹, 그 다음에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plug and play, 개체 연결 및 삽입, 이렇게 네 가지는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윈도우즈의 특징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해가지고 문제가 출제가 좀 되니까 이 네 가지는 기억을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선점형 멀티태스킹이라고 하는 거, 뭐 우리가 윈도우즈를 쓰다가 보면은 프로그램에 문제가 생겼을 때, 그럴 때 강제 종료할 수 있는 이 Control Alt Delete 키를 쓴다라고 하는 거, 그걸 선점형 멀티태스킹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 이거는 예전에는 CUI라 그래가지고 그래픽이 아닌 문자 사용자 인터페이스였죠. 근데 이제는 GUI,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바뀌었죠. 마우스를 이용해서 메뉴나 아이콘을 선택을 하다 보니까 그게 그래픽의 환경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예전에는 뭐 텍스트로 입력을 하고 주로 입력을 했으니까 CUI였는데 지금은 GUI라는 점. 그 다음에 plug and play, 이거는 여러분들 그 하드웨어를 설치할 때 자동으로 컴퓨터가 감지를 하죠. 그래서 기본적인 그런 하드웨어들은 충돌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동적으로 설치가 되게끔 하는 이런 것들을 plug and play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개체 연결 및 삽입이라서 OLE, 이거 어디서 많이 보셨지 않았나요? 이거는 1과목에서도 우리가 나왔었죠. 전자출판 관련해서 여러 응용 프로그램에서 작성한 문자나 그림들을 하나의 문서에 자유롭게 삽입할 수 있는, 그리고 이미지를 수정할 수 있는 그것을 OLE라고 하죠. 그래서 윈도우즈의 그 네 가지 특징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윈도우즈 쪽 내용은 지금 우리가 실습을 다 해볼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이 이해가 어려우면 직접 이런 이론적인 내용과는 별도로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을 해보시는 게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같이 이론 설명과 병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윈도우즈의 기능에서는 요 에어로에 관련된 세 가지 내용, Aero Peek, Aero Shake, Aero Snap, 요 세 개의 차이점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일 시스템인데요. 파일 시스템 윈도우즈가 계속 업그레이드 되면서 파일 시스템이 FAT16, FAT32 점점 점점 업그레이드 되면서 지금은 NTFS 이 파일 시스템을 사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주로 시험에 출제가 된다면 NTFS 이 파일 시스템이 출제가 되죠. 위에 나와 있는 FAT나 FAT32보다 대용량의 디스크에 적합하고요. 안전성과 보안성이 좋다라고 하는 거. 그리고 드라이브를 압축을 하면 디스크 공간을 절약할 수 있다라는 점. 그래서 NTFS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고, 그 다음에 한글 윈도우즈 이제 부팅 과정, 요것도 이제 조금 변화가 좀 있었죠. 변화가 있었으니까 이 부팅 과정에 대한 거, 요 파일별로 여러분들이 구분을 하시고, 그 다음에 다중 부팅이라 그래가지고 두 개 이상의 운영체제를 요즘은 많이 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니터를 두 개를 사용한다 그러면 두 개 이상의 운영체제를 설치를 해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 그럴 때 이제 해당되는 내용이죠. 여러 개의 운영체제가 설치가 되면 다중 부팅 메뉴가 표시되며 정보는 부팅 구성 데이터에 저장된다 라고 하는 이 부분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 우리 켜질 때 윈도우즈 부팅 고급 옵션이라 그래가지고 여기에 나와 있는 고급 옵션들에 대한 종류들 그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를 하나 선택을 하려면 요거요. 안전모드 사용. 컴퓨터가 비정상적으로 작동일 때 윈도우즈를 최소한의 기능으로 부팅한다 라는 점. 그래서 어떠한 하드웨어만 쓸 수 있다 라고 하는 그 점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윈도우즈 종료 방법은 간단하죠. 그러나 바탕화면에서 Alt F4 키를 누르면 나타나는 대화 상자가 있어요. 그 대화 상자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이 네 가지에 대한 설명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윈도우즈 작업관리자 시험의 단골 손님입니다. 윈도우즈 작업관리자 바탕화면에서 컨트롤 쉬프트 ESC 키를 누르면 나타나는 대화 상자가 있는데요. 거기에 있는 이 네 가지 탭, 이 네 가지 탭에서 어떠한 기능을 하는지 그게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됩니다. 프로세서에 관련된 이 탭의 내용이 주로 출제가 좀 많이 되죠. 그래서 이 탭에 대한 내용을 다 숙지를 하시되, 특히 이 프로세스에 관련된 내용, 그 다음에 성능에 관련된 내용, 그걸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십시오.
자, 그리고 마우스 및 키보드 사용인데요. 마우스를 우리가 쓰면서 키보드를 쓰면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바로가기 키가 있어요. 이 바로가기 키들 시험에 종종 출제가 됩니다. 특히 윈도우 로고 키와 함께 출제가 많이 되니까 이 바로가기 키들 여러분들이 꼭 다 전부 다 암기를 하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잘 이해가 안 되면은 직접 윈도우 화면에서 이 단축 키들, 바로가기 키들을 눌러보면서 실습을 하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클립보드가 있어요. 클립보드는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복사를 하거나 잘라내기 하면 그 데이터가 임시로 기억이 되잖아요. 그 임시로 기억이 되는데 그 데이터가 과연 어디에 저장돼 있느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클립보드라고 하는 그 기억 공간에 이제 저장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클립보드는 우리가 눈에 볼 수 없지만 이러한 임시 기억 장치다라는 것들 기억을 꼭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뉴하고 창 사용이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시험에 많이 출제는 안 됐으나 그래도 윈도우를 쓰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부분이니까 쭉 설명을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창 배열과 창 전환, 간혹 출제가 된다면 창의 전환 방법이죠. 왜냐하면 얘는 바로가기 키와 연관이 돼서 이 창 전환에 사용되는 이 단축키들이 있으니까 이 바로가기 키들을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시작 메뉴와 작업 표시줄 내용인데요. 시작 메뉴하고 작업 표시줄 내용이 많이 바뀌었죠. <clears throat> 시작 메뉴의 그 특징들을 보면 이 단축키를 사용하는 거는 기존과 동일합니다. 근데 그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이제 그 프로그램들, 그러니까 앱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제 많이 쓰게 됩니다. 프로그램, 그러니까 앱하고 우리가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프로그램은 앱 목록에 추가되는데 해당 목록은 임의의 프로그램을 등록하거나 제거할 수가 있죠. 그리고 컴퓨터에 설치된 모든 이 앱은 숫자, 영문, 한글 순으로 정렬되어 나타나고요. 요건 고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정 앱을 시작화면에 고정시키려면 해당 앱 목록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시작 화면의 고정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내용들은 여러분들 직접 실습을 한 번씩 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거든요. 그리고 특정 앱을 작업 표시를 이제 고정시키려면 해당 앱 목록에서 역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자세히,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고정, 요걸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시작 화면 작업 표시를 고정된 항목을 제거할 때는 해당 항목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나오는 그 메뉴 중에서 각각 제거 메뉴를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작 메뉴가 이제 이렇게 이제 바뀌었고요. 시작 메뉴의 항목이 이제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시작 메뉴의 바로가기 메뉴에는 어떤 게 있느냐. 바로가기 메뉴는 <clears throat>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메뉴를 말하는 거고요. 그 메뉴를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시작 메뉴에 관련된 이 내용이 이제 바뀜으로 해서 문제가 좀 바뀌었는데요. 예를 들면 제가 2020년 2월 달에 그 출제된 문제를 하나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한글 윈도우즈에서 시작 메뉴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것은, 그 다음에 보기가 4개가 있는데요. 여기에서 약간 이제 좀 달라진 부분이 뭐냐면 2번 같은 경우에는 뭐 기존과 동일하죠. 그 다음에 이제 1번을 보면은 시작 단추를 누르면 왼쪽 위에 현재 로그온한 사용자의 그 로고가 표시가 된다. 이런 부분이 이제 기존과 달라진 거고요. 그 다음에 시작 메뉴의 프로그램 목록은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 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시작 메뉴에 있는 특정 앱은 시작 화면에 따라 고정시킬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게 잘못됐죠. 시작 메뉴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 그 화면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시작 화면의 고정이라는 메뉴를 선택하면 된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그 시작 메뉴가 좀 바뀜으로 해서 변경된 문제를 제가 하나 예로 보여드린 거니까요. 요 문제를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작 단추에 이어서 작업 표시줄의 특징들, 작업 표시줄의 그 내용도 문제가 자주 출제가 돼요. 근데 그 작업 표시줄의 그 일단 특징은 기존과 내용들이 비슷한데, 작업 표시줄의 구성 요소라든가 그 다음에 작업 표시줄의 설정, 특히 이 설정 방법이 내용이 완전히 바뀌었는데요. 작업 표시줄의 구성 요소들은 일단 뭐 시작 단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검색 상자가 있고, 작업보기라는 게 있고, 빠른 실행 아이콘이 있고, 그 다음에 실행 중인 프로그램 아이콘이 있고, 요거는 이제 실행 중인 프로그램이 지금 하나도 없다면 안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작업 영역이라 그래서 트레이가 있고, 그 다음에 바탕화면 보기, 우리 작업 표시줄 맨 오른쪽 끝에 있는 요거 단추를 잘 보이지 않아서 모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신데요. 뭐 시험에 이건 나온 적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뭐 이거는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작업 표시줄의 이 설정이 내용이 되게 중요한데요. 작업 표시줄의 빈 영역에서 여러분들 Alt Enter 키를 누르면 작업 표시줄 설정창이라는 게 이렇게 나타나죠.
예전 윈도우에서는 작업 표시줄 및 시작 메뉴 속성이라 그래가지고 작업 표시줄 탭에 내용이 있었고 시작 메뉴 탭에 내용이 이렇게 따로 있었는데요. 지금은 하나의 창으로 통합이 되면서 이 내용들이 이제 내용이 좀 변경이 됐죠. 그래서 다 바뀐 건 아니고 조금 변경된 내용이니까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 윈도우 화면에서 한번 검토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바탕화면의 그 사용이에요. 바탕화면의 특징이 일단 나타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바탕화면의 바로가기 메뉴라 그래서 바탕화면 빈 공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면 나타나는 그 메뉴가 있어요. 이 메뉴에 대한 내용들이 은근 출제가 좀 됩니다. 뭐 바탕화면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뭐 작업할 수 있는 내용을 옳지 않은 것은 뭐냐라고 나타날 수 있으니까 그런 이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직접 화면을 통해 실습을 통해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아이콘 모양은 이렇게 이제 바뀐 아이콘 모양은 여러분이 같이 확인하시되, 여기서 중요한 거는 바로가기 아이콘의 이 내용입니다. 바로가기 아이콘이 도대체 뭐냐? 실행 프로그램은 아니고 응용 프로그램의 경로를 기억하고 있는 아이콘으로 우리 바탕화면에 나타나 있는 아이콘 중에서 다는 아니고요. 일반적으로 여기 오른쪽 하단에 화살표 표시가 되어 있는 거, 요게 바로 바로가기 아이콘이죠. 그래서 바로가기 아이콘은 원본 파일이 있는 위치와 다른 위치에 만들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건 더블 클릭하면 이제 바로 실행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위치는 실제 파일 위치와 다를 수 있으며 삭제해도 원본 파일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 매우 중요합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서 바로가기 아이콘 만드는 방법이 있죠. 여기 나와 있는 이 여러 가지 방법은요, 여러분들이 실습을 통해서 각각 하나씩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가기 아이콘 만드는 방법, 요거 꼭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로가기 아이콘의 이제 특성이라 그래서 그 속성에 나타나는 그 내용들, 그 내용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폴더 옵션의 내용이에요. 폴더 옵션은 우리가 세 개의 탭으로 이렇게 나눠지죠. 근데 일반 탭에서 그 폴더 찾아보기, 그 다음에 다음 항목을 다음과 같이 클릭, 그 다음에 개인정보보호 해가지고 개인정보보호 관련된 내용이 좀 바뀌었죠. 예전에는 없던 내용이 이렇게 나타났으니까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주의 깊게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기 탭에서 주로 이제 출제가 되는 게 이제 고급 설정에 대한 내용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용들을 보여주고 이 내용을 선택할 수 있는, 이 내용을 설정할 수 있는 폴더 옵션은 무엇이냐 그래가지고 일반 탭, 보기 탭, 검색 탭에서 또 다른 보기의 탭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보기 탭에 있는 내용은 꼭 숙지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파일과 폴더의 특징이 있어요. 파일의 특징, 폴더의 특징, 뭐 지금 파일의 특징이니 폴더의 특징이니 이런 것들이 시험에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폴더에서 하나의 폴더는 여러 개의 하위 폴더를 포함할 수 있지만 같은 폴더 내에 동일한 이름의 폴더는 존재할 수 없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읽어보면 참 당연한 말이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은 이론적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파일의 속성이라든가 폴더의 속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컴퓨터에서 실습을 해보시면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임의의 파일을 선택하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속성을 선택하면 나타나는 대화 상자가 있어요. 거기에 일반, 보안, 자세히, 이전 버전 이렇게 탭이 있는데요. 주로 여기서 출제가 되는 탭은 일반 탭에 대한 내용이에요. 이 내용이 이제 어느 탭에 있는지를 묻는 문제가 나오니까 요 일반 탭 꼭 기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반 탭과 추가로 공유 탭에 대한 내용이 좀 나옵니다. 그래서 그 대화 상자에 공유 탭에 있는 내용도 여러분들이 꼭 숙지를 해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압축 폴더 사용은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 디스크 속성, 요거는 이제 우리 드라이브 C나 D 드라이브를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했을 때 나타나는 그 메뉴 중에서 속성을 선택하면 또 나오는 요 탭이 있죠. 그래서 파일 속성, 폴더 속성, 디스크 속성, 요거는 혼돈이 될 수 있으니까 꼭 여러분들이 실습을 통해서 내용을 숙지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파일과 폴더의 선택이죠. 이게 예전에는 출제가 많이 됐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 선택하는 방법은 별로 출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쉽게 알고 계시는 내용이니까 이거는 실습을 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해하실 수 있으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그 선택하는 방법에 있어서 떨어진 파일이나 전체 파일 선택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하는지, 떨어진 거는 컨트롤 키를 이용을 하고 쭉 연결된 나열된 것들은 Shift 키를 이용한다. 요 정도 여러분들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체 선택을 하는 거는 컨트롤 A 키를 누른다라는 거, 그 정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연결 프로그램도 예전에는 시험에 좀 출제가 됐는데 최근 들어 그렇게 시험에 출제가 된 적은 없어요. 그래서 연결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은 여기 우리 책에 있는 요 내용 정도만 숙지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파일과 폴더의 이동과 복사가 나와요. 이동하는 방법, 복사하는 방법, 그게 이제 메뉴를 가지고 하느냐, 그 다음에 바로가기 메뉴를 가지고 하느냐, 바로가기 키를 가지고 하느냐, 아니면 드래그를 이용을 하느냐, 이렇게 각각의 방법에 따라 파일과 폴더의 이동과 복사의 내용을 설명한 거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고, 다만 시험에 이제 주로 출제가 된다면 요거죠. 같은 드라이브에서 이동 복사, 다른 드라이브에서 이동 복사. 자, 요 부분은 여러분들의 실습을 통해서 꼭 숙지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파일과 폴더의 삭제, 뭐 이거는 설명 안 드려도 되죠. 그죠? 이건 너무 쉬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이름 바꾸기에 대해서 요거 여러 개의 파일 폴더를 선택한 후 이름을 바꾸면요, 여러 개를 선택했을 때예요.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선택했을 때 이름 바꾸기를 하면 동일한 이름으로 바뀌면서 이름 뒤에 괄호 1, 2, 3 이렇게 붙는다라는 거, 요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 마찬가지 이름 바꾸기도 앞에 이동과 복사처럼 메뉴, 바로가기 키, 바로가기 메뉴, 마우스 또는 기타의 방법을 하는 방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내용까지 숙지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휴지통에 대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삭제를 하면 반드시 휴지통을 봐야죠. 그죠? 휴지통에 대한 이 특징, 그 다음에 이제 비우는 방법, 그 다음에 이제 복원하는 방법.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휴지통에 보관되지 않고 바로 삭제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요거는 시험에 참 자주 출제가 되는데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내용이니까 꼭 요거는 요 내용을 숙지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휴지통 속성 대화상자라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휴지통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나타나는 메뉴 중에서 속성을 선택하면 나타나는 대화상자인데요. 그 대화상자에 어떠어떠한 메뉴가 있는지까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검색 및 실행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 검색 내용은 시험에 그렇게 많이 출제가 되지는 않으니까, 최근에요. 많이 출제가 되지 않으니까 우리 책에 있는 내용 정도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내 PC 및 파일 탐색기로 넘어올게요. 내 PC 및 파일 탐색기. 파일 탐색기 명칭이 바뀌었죠. 윈도우즈 탐색기에서 파일 탐색기로 바뀌었어요. 그거 말고는 크게 뭐 바뀐 내용은 없습니다. 그래서 파일 탐색기를 실행하는 방법 조금 바뀌었으니까 그 내용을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시작 버튼, 윈도우즈 시스템, 파일 탐색기 뭐 이렇게 선택을 해서 탐색기 창을 연다라는 거. 그 다음에 파일 탐색기 창의 구조, 이건 동일해요. 그런데 모양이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래서 이 모양을 보시면 충분히 이해하실 수가 있고요.
파일 탐색기에서 사용하는 바로가기 키, 요것도 이제 앞서 우리 바로가기 키에 대한 내용처럼 종종 출제가 되니까 여러분들이 실습을 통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 그 다음에 파일 탐색기에서 아이콘 보기라 그래서 그 메뉴가 여러 개가 있죠. 그래서 그 메뉴들이 어떠어떠한 메뉴들이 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파일 탐색기에서 그 파일의 그 정렬 기준이 있죠. 이름, 날짜, 유형, 크기, 그 다음에 오름차순, 내림차순, 요것도 요 종류, 요 종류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조 프로그램 활용하기라 그래서 보조 프로그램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요거는 이제 내용이 바뀌었다기보다는 보조 프로그램에서 다루고 있는 그 종류가 좀 바뀌었죠. 일단 기본적으로 메모장이라든가 워드패드, 그림판은 동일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내용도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그래서 메모장의 특징과 워드패드의 특징을 기억을 하되 서로 차이점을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대표적인 차이점이라고 하면은 자, 뭐가 있을까요? 얘는 메모장은 OLE 기능을 사용할 수 없다. 근데 워드패드는 OLE 기능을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메모장에서는 자동 줄바꿈 기능을 이용해서 창의 가로 크기에 맞게 텍스트를 편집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문서 인쇄 시 용지 크기, 공급 방식, 용지 방향, 여백 등을 설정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워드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두드러진 특징이 뭐냐면 요거 내어쓰기, 들여쓰기, 그 다음에 글머리 기호, 찾아 바꾸기, 그 다음에 OLE 레이아웃, 전자메일 보내기 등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거, 차이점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메모장하고 워드패드하고. 그 다음에 그림판으로 가서 그림판도 크게 내용이 변경된 건 없습니다. 그림판 사실 많이 쓰지는 않지만 그래도 보조 프로그램에 있는 대표적인 프로그램이니까 기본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부분들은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기본 형식, 그러니까 어떠한 그 파일 확장자의 그림 파일들을 사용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OLE 기능을 지원한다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그림의 너비와 높이를 단위로 할 때 인치, 센티미터, 픽셀로 설정할 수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정사각형 정원을 그릴 때 Shift 키를 이용한다라는 점, 그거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캡처 도구 새롭게 추가된 그런 내용들이니까 캡처 도구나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죠. 원격 데스크톱이라든가, 그 다음에 Windows Media Player, 이거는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 Windows Media Player 중에서 디지털 미디어 파일을 재생하거나 구성한다라는 점, 그리고 요 스트리밍 기술을 지원한다는 거, 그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것들은 아직 뭐 출제된 적은 없으나 그래도 여러분들이 이 보조 프로그램에서 새롭게 추가된 내용들이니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유니버설 앱 활용하기라 그래가지고 요게 좀 나눠졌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보조 프로그램의 일종인데요. 유니버설 앱이다 그래서 이렇게 좀 따로 나눠졌는데 특히 계산기에 대한 내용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계산기에 대한 내용은 우리가 여기 있는 내용을 숙지를 하되 문제를 하나 좀 볼게요. 왜냐면 이제 바뀌었으니까. 이 문제는 2020년 2월 달에 출제가 됐던 그런 문제인데요. 예전 같으면 뭐 보조 프로그램에 있는 계산기에 대한 설명으로 이렇게 문제가 나오겠죠. 그러나 지금은 유니버설 앱에 있는 계산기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냐 라고 해가지고 이제 보기가 쭉 나오는데요. 다른 거는 뭐 기존과 뭐 중복된 것도 있고 뭐 비슷한 것도 있으나 이제 완전히 바뀐 게 있죠. 마침 이 문제에 옳지 않은 답은 4번 계산기의 종류로는 일반용, 공학용, 프로그래머용, 산업용이 있다. 이게 기존에는 이렇게 쓰면 이게 맞죠. 그러나 지금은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계산기의 종류는 표준용, 공학용, 프로그래머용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이 형식에서 약간 바뀌어서 문제가 나오니까 다시 본문으로 와서 이 계산기에 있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니버설 앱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계산기니까 계산기 내용을 숙지하고 나머지는 기존 내용 책을 참조해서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인쇄 및 프린트 설정이에요. 문서 인쇄로 와서 문서 인쇄에서 중요한 부분은 프린터의 설치 과정, 뭐 이거는 이제 그 로컬 프린터와 네트워크 프린터를 선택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차이점을 알아두시면 되고, 기본 프린터라 그래가지고 기본 프린터의 특징, 기본 프린터에 대한 내용을 묻는 문제들이 이제 출제가 되는데요. 기본 프린터는 우리가 프린터를 따로 지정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인쇄 작업이 수행되는 그런 프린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본 프린터를 쓸 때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내가 집에서 쓰는 개인용, 그러니까 PC가 하나가 연결됐을 때와 그 다음에 일반 회사나 학교, 기업 이런 데서 쓰는 기본 프린터는 조금 다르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본 프린터는 공용으로 사용하는 일반 기업이나 뭐 회사, 기관, 학교 이런 데서 공용으로 사용하는 그런 기본 프린터에 대한 내용이니까 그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셔야 되고요. 중요한 거는 설치 가능한 프린터의 수는 제한이 없지만 기본 프린터로 사용할 수 있는 프린터는 한 대만 지정할 수 있다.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 그 다음에 네트워크를 통하여 다른 컴퓨터에 연결된 프린터도 기본 프린터로 지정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기본 프린터는 그 구분을 어떻게 하냐면은 해당 프린터 그 하단에 보면 이렇게 체크 표시가 되어 있죠. 그게 기본 프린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프린터의 속성, 앞에서 속성 설명했듯이 프린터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나타나는 메뉴 중에서 프린터 속성을 선택하면 이렇게 탭에 대한 내용이 나오니까 그 내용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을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프린터에서 인쇄 작업 제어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인쇄 관리자 창이 있는데 인쇄 관리자 창에 대한 내용 중에서 문서 이름의 바로하기 메뉴에서 인쇄 취소, 일시중지, 다시 시작 등의 작업을 할 수 있다. 요 내용을 꼭 기억을 해두세요. 요거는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문제가 나타날 수 있어요. 뭐 인쇄에 대한 내용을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요. 인쇄 관리자 창이라고 이렇게 언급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요 내용을 꼭 기억을 해두시고, 그 다음 우리 1과목에서도 했었죠. 스풀이라고 하는 거 참 요거 중요합니다. 이 스풀이라고 하는 거, 저속의 출력장치와 고속의 주황처리 장치 사이에 속도 차이를 해결하고자 사용하는 그런 기능이다라고 하는 거, 스풀 기능. 그 다음에 이 스풀 기능을 사용하려면 스풀에 사용된 디스크의 추가 용량이 필요하다. 그러나 인쇄 속도는 좀 느려진다 라고 하는 거 기억을 해 두셔야 되고요. 이 스풀에 대한 요 부분만 가지고도 문제 출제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스풀에 대한 내용을, 여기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꼭 암기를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